학술대회 사전 기자간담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방금 회장님 인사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학회의 심준성 차기 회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곽재영 부회장님, 그다음 김성균 부회장님이십니다. 김선재 총무이사님, 그리고 학술이사님 이규복 학술이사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공보부의 공보부 위원이신 강인호 위원님이십니다. 어, 다음 순서로는 저희 학회에서 학술대회 요번에 관련해서 준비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압축해서 만든 삼 분 소개하는, 학술대회를 소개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치과보철학회 회장 권긍록입니다. 우리 학회에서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온택트 시대 보철학의 새로운 지평이라는 대주제로 제팔십오 회 학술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은 신촌 연세대 백양누리관에서 전공의 증례 발표, 우수보철의사 과정 졸업식 등 교육을 위해 필수적인 행사를 대면 방식으로 진행하고, 이어서 오월 이일부터 칠일간은 보수교육 과정으로 비대면 온라인 학술대회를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달래줄 알찬 강연들로 학술대회를 구성하였습니다.
大韓歯科補綴学会の皆様、えー、こんにちは。周機能部位に基づく実践咬合論というタイトルで講義をさせていただく加藤仁と申します。
전 이번 대한치과보철학회 춘계학술대회에 해외 연자로 초청된 조석환 교수입니다. 현재 텍사스 에이앤엠 치과대학 보철과대학원 디렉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하게 될 강의의 주제는 Nail and Full Mouth Trot입니다. 텍사스 스타일의 진짜 교합치료, 전악 보철의 전통 트롯을 선보이겠습니다.
대면 방식과 비대면 방식이 공존하는 우리 학회 학술대회에 꼭 참석하셔서 치과 보철학의 현주소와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학회를 항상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치과 의료기기 산업체 임직원들께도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와 우리 학회 임원들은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으로 이번 학술대회를 준비하겠습니다. 오월 대한치과보철학회 학술대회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이거 언제 저런 걸 다 했어, 또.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